아, thank you.
Our international cabin crew on board today come from 11 countries and speak 11 languages. If there's anything we can do to help you, please let us know. Thank you.
얘야. <laughs> 뭐야? 커플룩이야, 니네?
어.
신혼여행 왔어?
야, 우리 어제 개 웃었어.
야, 뭐야, 이 목걸이도 똑같아. 진짜 웃긴다.
아니, 의도하지 않았어.
아니, 신혼부부야, 뭐야, 야, 너무 진짜 똑같아. <laughs> 야, 이렇게 써있구나. 너무 예쁘다.
거울에 가보자.
얼굴 한 번만 보여주지.
운동하는가? 나 면 먹고 싶어. 면도 골라. 이거 뭐야? 게살튀김인가 봐. 와우.
이거 뭔가 나한테 필요한 건데? 악몽한 나라를 색칠하는 건가?
뭐 먹을 거야? 왜? 어떻게 해야 같이 나와? 죽 빨어.
음,
알겠어? 맛있다.
매력적인 맛이야.
자몽. 영주야, 너가 고메마켓에서 제일 커. 커.
조용히 해.
모르겠어. 너무 든든해.
Stop it! Stop! <laughs> 커큰카.
아.
뭐 하나 했네.
좀만 잘하면
좀이 아니야. 왕창 달라. 가자? 여기가 입구야?
차고지 같아.
<laughs> 그런 멋이야. 힙하네. 혼내 음악 나오네, 혼내. 혼내가 나오면 힙한 거지.
유튜브 자주 보고 있.
아, 정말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파인애플이랑 바나나인가? 정말 모든 것이 정갈해. 야, 진짜 가을 같아. 고양이. 근데 여기는 낮에가 더 예쁘기는 해. 풀 때문에. 안에 무화과도 들어있어.
짠. 짠.
창. 이렇게 해줘야 돼. 잠깐 이렇게까지 잡혔어.
또 있네. JMG야.
아, 잘못 갔어. 그게 맛있나 봐.
내일 또 사 먹자 이거. 자몽만 있는 것으로.
이건 뭐지?
예뻐.
에?
수영? A bikini inside.
아.
너 그렇게 해.
<laughs>
오케이.
저 끝에 가면 발바닥에 지문도 있다?
Stand in line.
사람이 막 많구나.
이 치마가 나와야 되는데. 예쁘다. 누가 저렇게 코코넛을 해놓은 거야?
이게 그 수다지.
<laughs> 혼자 왔을 때랑 느낌이 되게 다르다. 저기 전시도 있어. 다 예뻐, 페이지가. 갈려.
그래서
근데 원래도 free 커피긴 한데 여기 앉아서 영상 편집하고 싶다. 혼자 오면은 신기하다, 이건 어떻다 이런 말을 삼키고 그냥.
아, 감흥이 없긴 없겠다.
없지. 멀리서 멀리서 비치는 게 잘.
그지 않아?
저런 데 사이로 들어가야 돼.
그래.
이거 한국에도 있어.
어, 있어.
줄리앙 맞아. 우리는 맨날 밑에서 올려다봐서 그런 거 아니야? 깨질 것 같아.
막힌 건가? 골랐어? 이런 거 좀 이렇게 해야.
미리 준비하지 않아.
어, 맞아. 그냥 딱 적절할 때에 커튼을 쳐.
야, 진짜 신기해.
우와.
움직이게 해봐.
와! 가지마!